안녕하세요. 오늘 말씀드릴 얘기는 사실 저도 모르고 있었던 내용이었는데 제보를 통해서 알게 된 내용입니다. 제가 이거를 보고 이게 진짜 맞다면 어, 우리 사랑채덕 많이 유명해졌다. <laughs> 바로 뭐냐면 이제 사전 동의 없는 위탁 판매를 하고 계시더라고요. 어떤 업체에서. 근데 이게 저희 물건이 맞는지 아닌지를 저 모르는 상황이니까 이게 맞는지를 일단 확인을 했었어야 됐어요. 그래서 실제로 주문을 한번 해봤습니다. 이 주문이 이제 저희 쪽으로 넘어온다면 우리 상품을 위탁을 하고 계시는 거잖아요. 저희 동의 없이. 그래서 이 사이트를 좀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저 이게 먼저 저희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사이트고요. 지금 밑에 보시면 이 상세 페이지를 전부 제가 다 만들었어요. 제 맡긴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보시면 워딩도 전부 다 제가 작성한 거거든요. 좋은 재료로 직접 만들어 보내드립니다. 그리고 바로 이 옆에 보시면 이 쿠팡 이 사이트가, 근데 이 사진은 사실 저희 게 아니거든요. 사진은 어디서 퍼오셨는지 저는 모르겠고 이렇게 생기지도 않았고 오리탕이. 그래서 이제 밑에 내려다 봤는데 어디서 많이 본 워딩이죠? 좋은 재료로 직접 만들어 보내드립니다. 저희 거랑 같이 비교하면 똑같죠. 아예 느낌표 친 것까지 똑같아요. 가성비 최고. 그리고 매장에서 먹는 맛 그대로 드시는 법, 이것도 느낌표까지 아주 똑같고 우리 내용만 똑같이 썼을 수도 있잖아요. 사진은 지금 상세 페이지에는 없는 사진이니까 전 몰랐었는데 저희 언니가 발견을 했더라고요. 근데 리뷰를 보니까 이렇게 똑같은 사진이죠? 화질이 지금 조금 안 좋게 보이는 거지만 그 다음 이 위에 거 사진도 한번 볼게요. 이건 조금 찾는 게 어려웠는데 바로 안 보여서 이 리뷰에 세 번째 사진 이거를 쓰셨더라고요. 이렇게 보시면 지금 판매도 됐어요. 상품평 다섯 개, 별점 다섯 개짜리도 하나. 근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. 방금은 이제 얼큰한 맛 이렇게 써 있었잖아요. 네이버는 순한, 순한 맛 강원도 맛집 밀키트 이렇게 써 있거든요. 근데 이거는 가격이 사만 삼천구백 원이에요. 아까 쿠팡은 오만 얼마였는데 진짜 아마 쿠팡이 수수료가 더 비싸기 때문에 이렇게 설정하시지 않으셨나 싶기도 한데, 지금 쿠팡에서 써져 있던 판매 업체 명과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명이 지금 똑같아요. 그리고 이 사진이 왜 다른지 제가 좀 찾아봤어요. 저작권? 아, 뭐 지, 지식재산권인가? 그게 침해가 될 수가 있다. 그래서 고소장을 접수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일부러 저희 사진을 안 쓰신 것 같아요. 진짜 우리 게 맞는지 확인을 해야 되니까 한번 주문을 해봤습니다. 정보가 넘어갔는지 주문이 들어오는지를 확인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함께 보시면은 주문을 완료했고요. 구매자는 다른 사람 정보인데 수취인이 저희 주문 정보와 같았어요.
지금 저희가 뭐 손해를 입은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제가 유튜브랑 인스타에 올리는 이유는 어, 어쨌든 저희를 알게 된 계기가 뭐 매장에서 직접 드셨거나 네이버에서 뭐 우연히 보셨거나 할 텐데 가장 높은 가능성으로는 인스타랑 유튜브라고 생각을 했어요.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저희가 지금 위탁 판매를 아예 안 하고 있지 않습니다. 지금 위탁 판매하는 업체가 두 군데가 있고요. 근데 이제 그 업체들은 조금 큰 시장이기는 해요. 물론 이제 그분들은 엠디님이랑 제가 컨택을 하면서 계약서도 작성하고 배송비 이런 부분 다 완료해가지고 판매를 해주시는 그런 쪽에 있는데, 이렇게 좀 사전 동의 없이 위탁을 판매를 하시니까 만약에 뭐 인스타나 유튜브를 통해 보셨다면 저한테 연락할 방법이 충분히 많기 때문에 먼저 이제 연락을 주시거나 아니면 다 가게 전화로 보통 연락이 많이 옵니다. 그렇게 연락을 먼저 주시고 위탁을 하고 싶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주셨으면 좋았을 텐데, 그래도 한 가지 좀 괜찮은 점은 그만큼 우리 사랑채덕이 유명해졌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었던, 지금 만약 이 영상을 보시게 된다면 판매 중지를 해주시면은 감사드리겠고, 혹시나 뭐 안 하셔도 저희가 뭐 제재할 방법은 없지만, 아, 아마 저희 거를 한 이유가 그걸일 수도 있겠네요. 패키지가 저희는 따로 이제 제작한 패키지가 아니고 투명에다 가잖아요. 그래서 업체명이나 그런 게 안 써 있는 줄 알고 저희 거를 이제 올리셨을 수도 있겠는데, 스티커가 보내지는데요. 스티커에 써 있습니다. 저희 업체명 써 있고요. 제가 사전 동의 없이 영상을 올리게 된 점에서도 양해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. 근데 위탁을 사실 지향하지는 않습니다. 뭐 너도 나도 이렇게 연락을 주신다고 다 하진 않을 것 같다는 것도 말씀드릴게요. 그래도 이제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저희 오리탕 그래도 누가 뭐래도 매장에서 드시는 게 제일 맛있는 것도 알려드리고 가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은 여기서 끝입니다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